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오십사, 오십오 쪽 여러 가지 각을 찾고 각도를 구해볼까요? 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교실에 친구들이, 도영이랑 친구들이 교실 앞에 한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물건들 사이의 각도를 재고 있어요. 네, 여기 요 점을 중심으로 해서 각도를 재고 있는데요. 음, 각도의 합과 차를 이용해서 다양한 각도를 구하려고 하고 있대요. 자, 그러면 도영이랑 친구들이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교실 앞에 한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물건들 사이의 각도를 재고 각도의 합과 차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 다양한 각도를 구해, 구하려고 하는 건데요. 결국 다양한 각도를 구할 예정이죠. 무엇을 이용해서? 네, 물건들 사이의 각도를 이용해서 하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음, 일단 첫 번째로는요. 요 각각의 각도를 알아야 합이랑 차를 이용해서 각도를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첫 번째, 일단 각도를 먼저 구해봅시다. 이 빨강이랑 파란색, 어, 요 선은요? 네, 영에서 쭉 해서 네, 칠십오 도가 될 거예요. 선풍기랑 시계 사이는 칠십오 도고요. 그럼 이번엔 시계랑 문, 문 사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여기는 사십 도 되겠네요. 사십 도. 그러면 여기랑 앞문 사이는 어, 사십오 도 되겠어요. 이렇게 각각의 각도를 알았으니까 우리 한번 합과 차를 이용해서 다양한 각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합이에요. 합을 이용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합을 이용하려고 봤더니 일단 합할 때는요, 두 개를 합할 수도 있고요, 세 개를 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합할 수 있겠죠. 그러면 두 개를 합친다면 칠십오랑 사십을 합치면 칠십오 더하기 사십 하면 백십오 도가 될 거고요. 이번엔 사십이랑 사십오를 합친다면 팔십오 도가 될 거고요. 칠십오랑 사십오 도 합칠 수 있죠. 그러면 네, 이건 백이십 도가 되겠네요. 두 각은 이렇게 했을 때 팔십오, 백십오, 백이십 이렇게 세 개로, 세 가지 경우가 나올 수 있고요. 세 각을 합치게 되면 칠십오, 사십, 사십오를 합치게 되면 네, 맞아요. 백육십 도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이번에는 차이를 한번 이용해서 계산을 해볼 건데요. 차이를 이용할 때는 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 세 각에서 한 각씩만 빼봅시다. 그러면 몇 도가 나올까요? 세 각에서 한 각씩만 빼보면 요거는 두 각에 해당되는 내용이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세 각이라고 하는 건 칠십오 더하기 사십 더하기 사십오를 한 거에서 여기에서 한 각씩 각각 빼는 거죠. 칠십오 도를 뺄 수도 있고 사십을 뺄 수도 있고 사십오를 뺄 수도 있는데 이것은 각각 여기에서 칠십오를 뺐다 그러면 사십 더하기 사십오랑 같죠. 사십 더하기 사십오랑 같고요. 요렇게 해서 사십을 뺐다 그러면 이건 칠십오 더하기 사십오랑 같고요. 요렇게 해서 사십오를 뺐다 그러면 이건 칠십오 더하기 사십과 같죠. 이거는 각각 아까 여기서 봤던 요 세, 두 각의 합을 이용해서 했던 각이랑 같은 값이 나올 거예요. 그렇게 되겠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번엔 세 개에서 하나를 빼는 게 아니라 세 개에서 두 개를 뺄 수도 있어요. 세 개에서 두 개를 빼는 건 백십오, 팔십오, 백이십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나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십오라고 하는 거는 우리 아까 칠십오에다가 사십 더한 거니까 요거니까 결국은 사십오만 남는 거고요. 요거는 칠십오만 남는 거고 같은 방법으로 요거는 사십만 남는 거죠. 어? 이거는 각각 안 더했을 때, 그치? 하나씩 했을 때 각이랑 마찬가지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세 개에서 빼는 거는 어차피 나와 있는 거니까 의미가 없겠네요. 음, 맞아요. 그러면 이번엔 두 개에서 한번 빼봅시다. 두 개. 두 각도 더한 거에서 백십오에서 백십오에서 일단 뺄 수 있는 거는요. 어, 똑같은 거. 이 백십오라고 하는 건 누구 더하기 누구예요? 네, 칠십오 더하기 사십이니까 여기에서 칠십오를 빼거나 사십을 빼는 건 의미가 없을 거예요. 칠십오를 빼게 되면 사십만 남을 거고요. 사십을 빼면 칠십오 번 나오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뺄 수 있는 건 전혀 쓰지 않았던 사십오.
쓰게 된다면 몇 도가 될까요? 네, 이거 칠십 도가 되겠죠. 칠십 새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팔십오에서 팔십오는 사십 더하기 사십오니까 칠십오 도를 뺄 수 있겠죠. 그러면 이건 십 도가 될 거고요. 마지막 백이십 도에서 백이십은 칠십오 더하기 사십이니까 안 썼던 사십을 뺀다면 팔십 도가 나올 거예요. 음, 이렇게 해서 전혀 새로운 각도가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한 가지 더 있어요. 그쵸? 어떤 것들이 있을까? 여기끼리 뺄 수도 있지 않아요, 선생님? 맞아요. 그러면 이번엔 칠십오에서 사십오를 뺄 수도 있어요. 이건 삼십이 나오고요. 칠십오에서 사십 도 뺄 수 있어요. 이거는 삼십오 도 나오고요. 사십오에서 사십 도 뺄 수 있네요. 이거는 오 도 나오겠어요. 오, 이렇게 해서 우리 지금 음, 세 가지 각도를 가지고 엄청 다양한 각도들의, 각도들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그러면 교과서 오십오 쪽 볼게요. 교과서 오십오 쪽에는 이것처럼 우리 교실에 있는 물건 하나를 꼭지점으로 하는 여러 가지 물건 사이의 각도를 재고 각도의 합과 차를 이용해서 다양한 각도를 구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음, 우리가 지금 교실에 함께 있지는 못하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은 집에서 여러분이 각자 해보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때 선생님 어떻게 각도를 재어요? 네, 각도를 재는 방법은 어, 그냥 공중에서 잴 수는 없으니까요. 종이 테이프나 끈을 바닥에 붙인 다음에 거기에 각도를 재는 방법들이 있어요. 우리 교실에서 할 수 있는 거 말고 조금 다른 활동을 한 가지 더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삼각자 가지고 있죠? 네, 삼각자는 크게 두 가지 모양의 직각삼각자 가지고 있을 텐데요. 요걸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먼저 각도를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한번 써보면요. 요렇게 생긴 삼각자는 여기가 구십 도였고요. 여기는 음, 육십 도였어요. 여기는 육십 도고요. 그리고 여기는 삼십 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요 모양의 직각삼각자는요. 여기는 구십 도, 여기는 사십오 도, 여기도 사십오 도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데요. 네, 삼각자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각도를 찾을 수 있는데요. 아까 문제처럼 어, 각도를 두 개 더했을 때, 세 개 더했을 때 하면 지금 이 삼각자에 나타나 있는 각도가 종류가 네, 하나, 둘, 셋, 네 종류죠. 여기는 같이 겹치는 거니까 네 종류나 되기 때문에 어, 각도를 만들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아져요. 그래서 선생님이랑은 여러 가지 말고요. 이렇게 두 각을 붙이거나 혹은 이렇게 해서 겹쳐서 할 수 있는, 만들 수 있는 각만 생각해 볼게요. 일단 합으로 생각을 해보면 음, 첫 번째 합한 것만 생각해 볼게요. 우리 요 삼각형, 요 삼각자의 삼십 도를 중심으로 했을 때 삼십 도 더하기 사십오 도 하면 칠십오 도 되고요. 여기도 같고 삼십 더하기 구십 하면 백이십 도 되겠네요. 그리고 이번에 육십 도를 중심으로 했을 때, 육십 도를 중심으로 했을 때 더했을 때 육십 더하기 사십오 도 하면 백오 도 될 거고요. 여기 육십 더하기 구십 하면 백오십 도 되겠네요. 네, 구십 도를 중심으로 했을 때 사십오 도 하면 구십 더하기 사십오 하면 백삼십오 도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구십 더하기 구십 하면 백팔십 도 되겠네요. 아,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 두 각을 합쳤을 때는 칠십오 도부터 백팔십 도까지 모두 여섯 개의 경우가 나오고요. 두 번째 차이 한번 볼게요. 차이니까 어, 큰 각부터 갈게요. 이번엔 구십 도부터 갈게요. 구십 도에서 구십 도를 뺐더니 아우 <laughs> 영 도가 되네요. 네, 구십 도를 중심으로 했을 때 구십에서 구십 하면 영 도도 나왔고요. 음, 구십에서 사십오를 하면 네, 사십오 도 되겠죠? 구십 빼기 사십오 도 하면 사십오 도도 나왔어요. 그리고 이번에 육십 도를 중심으로 했을 때 육십에서 구십을 빼면 육십에서 구십을 빼면 어, 육십에서 구십을 뺄 수는 없지만 육십이랑 구십이랑 만났을 때 구십 빼기 육십 해서 삼십 도, 여기 삼십 도 만들 수도 있고요. 어, 육십에서 사십오 도 이렇게 겹쳤을 때는 육십에서 사십오 도 빼서 십오 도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번엔 삼십 도를 중심으로 해서 삼십 도 중심으로 해서 일단 구십 도를 겹치면 네, 구십 빼기 삼십 하면 육십 도 나올 수 있고요. 삼십이랑 사십오랑 겹쳤을 때는 네, 이것도 사십오에서 삼십을 빼야 되니까 십오 도 나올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음, 차이는 어, 차이로 만들 수 있는 거는 영 도는 각을 만들었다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죠? 그래서 영 도는 뺄게요. 그러면 사십오 도, 사십오 도는 원래 있던 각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뺄게요. 삼십 도도 원래 있던 각이고 십오 도, 네, 십오 도, 육십 도 원래 있던 각이고 십오 도 해서 어, 삼각자를 겹치거나 아니면 합했을 때 만들 수 있는 각도는요. 원래 있던 각도를 제외하고는 십오 도, 칠십오 도, 백오 도, 백이십 도, 백삼십오 도, 백오십 도, 백팔십 도 해서 모두 일곱 가지 경우가 나올 거고요. 가장 작게 나오는 각도는 십오 도, 가장 크게 나오는 각도는 백팔십 도 되겠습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여러 가지 각을 찾고요. 각도를 다양하게 구해보는 것들을 해봤는데요. 어땠어요? 어, 선생님 머리가 너무 복잡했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생각보다 많은 각도를 찾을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네, 찾을 때 이렇게 선생님처럼 어, 표나 가지 그림을 이용해서 한다면 좀 더 헷갈리지 않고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수학학습지 일 번과 이 번을 풀면서 지금까지 공부한 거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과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